오늘은 작가에 대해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주인공의 이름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에릭 아서 블레어입니다. 엥? 모르겠다고요? 아, 처음 듣는 이름이라고요? 괜찮습니다. 헤밍웨이도 그랬으니까요. 두 위대한 작가가 처음 만났을 때 블레어가 자신의 이름을 밝히자 헤밍웨이는 시큰둥했지만 우리에게 잘 알려진 필명을 댔을 때 헤밍웨이의 대답은 이런 젠장, 진작 말씀하시지. 자, 어서 한잔합시다 였다고 합니다. 어디 그뿐인가요? 그는 알아주는 사회주의자이지만 정작 그와 그의 문학은 반공 작가와 반공도서로 세계에 알려져 있습니다. 이쯤 되면 짐작하셨을 텐데요. 동물농장의 작가 조지 오웰을 소개합니다. 우리의 아서 블레어는 1903년 인도에서 태어났는데요. 2살 때 어머니와 함께 영국으로 건너간 그는 어려서부터 독서를 즐기는 내성적인 성격이었습니다. 이후 그는 1913년 세인트 시프리언스 예비학교에 반핵 진학생으로 입학했는데 이는 프로 골퍼이자 그의 삼촌인 찰스 리무쟁이 교장과 몇 차례 골프를 쳐준 덕분이었죠. 하지만 그는 돈벌이로만 보이는 학교의 분위기와 그의 부정 입학에 대한 소문이나 가난한 집안이라고 낙인 찍히는 등의 이유들 때문에 5년씩이나 힘들게 보냈는데요. 근데 또 그 와중에 공부는 잘했는지 왕립 장학생으로 이튼 칼리지에 진학합니다. 이튼 칼리지는 영국의 최상급 학교로 널리 알려져 있어 많은 수재들이 이곳을 거쳐갔는데요. 졸업생들은 이토니언이라고 분류하여 부르기도 할 정도입니다. 졸업자들을 몇 명만 소개해보자면 대충 총리만 20명, 엘리자베스 여왕의 손자, 생존 전문가 베어 그릴스, 그리고 한국인이 사랑하는 로키, 톰 히들스턴이 있죠. 어쨌든 그는 이튼 칼리지에서 뛰어난 기량을 뽐내는 줄 알았으나 그는 그곳에서 책에 빠져 하라는 공부는 안하고 주야장천 독서만 하게 됩니다. 그엔 여러 이유가 있었는데 그들 중 회고록에 있던 몇 가지만 살피자면 블레어는 자신이 받은 교육은 단순 암기밖에 없었고 특히 이튼은 신용사기범 양성소라고 할 정도로 비난했고 자신이 계급차로 인한 따돌림과 이튼 학교의 교육 목적이었던 제국주의 교육을 혐오했기 때문이었죠. 그렇게 몇몇 선생님들께 단단히 찍혀버린 우리의 블레어는 결국 167명 중 137등으로 학업을 마무리합니다. 자, 이제 그의 작품들을 소개할 건데요. 그는 동물농장이 나오기 전까지는 재정난을 겪기도 하고 다량의 알바 경험이 있는 취준생 정도였습니다. 원래는 이튼 칼리지 이후 대학을 가지 않고 식민지 버마 경찰을 했지만 곧 그의 제국주의 혐오가 발동해서 영국에 휴가 나왔다 홧김에 사표를 내고 작가가 됩니다. 그는 일생 동안 셀 수 없이 많은 수필, 소설, 에세이나 르포 등을 썼지만 대표작 몇 가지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소개할 책은 파리와 런던의 밑바닥 생활이란 르포입니다. 이거 쓰느라 많은 고생을 했고 여러 알바와 직업을 경험했다더군요. 그는 아까 소개했던 사표 사건 이후로 이모가 사는 파리로 가서 본격적인 작가 생활을 하려 했지만 현실은 정말 제목 그대로 밑바닥이었습니다. 어떤 호텔에서 하루 13시간 접시 닦기 알바 뛰다가 중병에 걸려서 입원해 있는데 도둑이 와서 집을 싹 털어가기도 하고 갑자기 난데없이 무슨 감옥 경험을 싹 했다며 위스키 한 병을 마시고 병을 들고 배회하다 경찰서로 붙들려 갔더니 본명을 쓰라니까 필명을 쓰는 무용담을 쌓아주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생활은 지금 소개하는 르포 말고도 목사의 딸, 염란을 날려라, 뒤에 소개할 위건부두로 가는 길, 그리고 방금 나온 실패한 깜빵 생활에서 얻은 경험을 토대로 쓴 유치장 등의 작품에 영감을 얻게 해줍니다. 어쨌든 작품으로 돌아와 보면 그의 초기 작품들 중 가장 그의 기량을 잘 보여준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 경험으로 다진 탄탄한 배경 지식과 오웰 특유의 위트, 신선함의 극치인 런던의 속어와 욕설 모음집, 그리고 첫 번째 저서임에도 불구하고 구빈원 시스템의 모순이나 자본가의 노동자 계급에 대한 무관심 등을 날카롭게 비판하는 점으로 대중에게 관심을 받은 명저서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번 영상의 내용입니다. 여러분이 알던 동물농장은 어디 갔냐고요? 2부에서는 조지 오웰의 대표 저서와 그의 남은 생을 다룰 예정입니다. 거기 동물농장이나 1984 같은 작품이 있을 거라고요. 그러니 이만 다음을 기약해보죠.